어, 근데 다시 돌아간다면 저는 선택할 것 같습니다. 젊기 때문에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도 괜찮다는 거. 왜냐면 이 도가니가 튼튼하고 이 몸이 튼튼한 이상 할 일은 정말 많다는 거. 아파트는 아파트로 사는 것이다. 같이 공부해야 되는 처지예요, 여러분. 그냥 진짜 제가 느낀 거 말을 하는 거거든요. 김짠부! 짜나! 안녕하세요. 짠순이 부자되기 김짠부입니다. 제가 이제 작년 칠월에 등기를 쳤죠. 내 집 마련을 하고 한 반년 정도가 지난 이 시점에 어 약간 후회되는 게 있어서 이제 영상을 찍는 건데, 팟빵 같은 데서는 좀 말을 많이 했었는데 어 유튜브에서는 이제 좀 조심스럽더라고요. 왜냐면 야, 내 집 마련을 했는데 뭐가 후회돼? 배가 불렀다라고 생각을 하실까봐 좀 조심스럽기도 했고, 내 집 마련했습니다라는 영상도 되게 늦게 올렸거든요. 한 몇 개월 뒤에 올렸는데 그 이유도 제가 내 집 마련을 하고 나서 약간 번아웃이 왔었어요. 이것도 야 진짜 배가 불렀다라고 생각하실까봐 말을 못했었는데, 사실 이제 그 내 집 마련이라는 것 자체가 골인 지점은 아니잖아요. 그냥 어떤 과정 중에 하나일 뿐인데 저는 그거를 골인 지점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무언가를 너무 간절히 원했는데 그걸 이뤘을 때 약간 허망함? 그간의 막 일들도 막 스쳐 지나가고 번아웃이 좀 끝날 때쯤 이제 약간 정신이 들면서 계약을 하기 전으로 돌아간다면 이런 선택은 안 했겠다라는 좀 후회되는 지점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땅을 치고 후회하고 뭐 사기당하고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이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등기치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 등기를 쳐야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자랑? 이런 거 절대 아니고 저와 같은 상황에 있는 구독자분들, 내 집 마련이라는 걸 목표로 삼고 이렇게 달려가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어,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조금 실수한 게 집을 무조건 사서 내가 거기 실거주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뭐 이게 사실 뭐 실수까지는 아니지만 갭 투자하고 월세 사는 거, 어떻게 보면 좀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신 이 방법을 알고는 있었어요. 완전 금융 문맹 시절에는 갭 투자? 갭이 뭐야? 뭐 이렇게 그 옷 갭 말하는 거야? 약간 이랬는데 어, 부동산 공부도 좀 하고 많은 분들 만나다 보니까 갭 투자 정도는 아는, 아주 그 초보 단계는 살짝 이제 넘어섰단 말이죠. 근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집이라는 건 내가 사는, 직접 여기에 라이브하는 거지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 근데 다시 돌아간다면 저는 갭 투자 그리고 월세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이 말이 되게 조심스러운 말이라는 것도 알아요. 그러니까 뭔가 갭 투자 하면은 일단 그거 투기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다는 것도 알고, 어, 예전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 마음은 너무너무 잘 알지만 아파트는 아파트로 사는 것이다 라는 말에 너무나 공감이 가는 요즘입니다. 예전에 저처럼 갭 투자가 뭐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그러니까 아파트가 뭐 매매 가격, 파는 가격, 그리고 전세 가격, 월세 가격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의 이 차이가 적은 아파트, 많은 아파트도 많지만 이제 그러기엔 제가 돈이 없으니까 그때 당시에 일억 몇천 정도 있었으니까 그 정도 금액에 이제 갭, 예를 들어서 뭐 육억짜리 아파트가 있다 그러면 뭐 사억 오천짜리 전세 아니면 오억짜리 전세가 되어 있는 그런 시세가 되어 있는 아파트, 그러면 제 돈은 이제 일억에서 일억 오천 정도 이제 들어가는 거죠. 이거를 전세 끼고 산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매매가에서 전세가를 뺀 그 금액만 내가 현금으로 가지고 있으면 원하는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집을 살 수 있다는 걸 그때 당시에 알고 있었는데 어, 그때는 뭔가 정말 실거주 집을 있어야 된다 막 이런 영상이 워낙 많이 나왔고, 가족을 위해서라도 내 집이 있어야 된다 막 이런 이제 영상을 하도 많이 보니까 아 그래, 내가 실거주하는 집이 먼저 있고 투자는 그 다음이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뭔가 갭 투자는 제가 이제 처음에 임장 모임 다닐 때 막 지방부터 돌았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지방부터 떠올려가지고 무조건 실거주 이 년을 채워야 되는데 어, 내가 지방에 가서 이 년을 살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저는 계속 이제 용인에 살기도 했고 앞으로는 이제 서울로 더 가고 싶은데, 그러니까 내 몸도 같이 이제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래, 그냥 이 살기 좋은, 어, 저한테 너무나 살기 좋은 이 용인에 사고 거기 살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사실 부동산은 진짜 약간 의지의 영역이기도 해서 내가 가진 금액으로 갭을 할 수 있는 아파트를 수도권에서 충분히 찾을 수 있거든요. 제가 살고 있는 용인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정말 솔직히 말하면 월세가 좀 부담이 됐었어요. 지금은 되게 자산을 이루신 많은 분들의 어떤 과거 이야기를 들어보면 곰팡이 쓰는 데서 살았다, 진짜 좁은 데서 신혼을 시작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당연히 이제 몸테크, 몸으로 버티는 재테크 있잖아요. 이 내 젊음 하나로 버티는 그런 재테크? 그걸 이제 몸테크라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실제로 반지하 같은 데도 알아보고 막 그랬었거든요. 제가 살았던 오피스텔만 해도 육 평인데 한 오십만 원? 이 정도 하거든요. 일 점 오 룸은 육십만 원 정도 해요. 신혼을 거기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차마 거기서 시작할 용기가 안 나는 거예요. 그리고 한 달에 육십만 원씩? 차라리 그 돈으로 그냥 이자를 낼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는 지금 한 이십팔 평 정도 되는 아파트에 이렇게 살고 있는데, 물론 이것도 지금 넓은 데 살아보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근데 다시 돌아간다면 저는 충분히 좁은 곳에서 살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좁은 곳이라고 해도 한 십오 평 정도? 왜냐면 젊음은 정말 딱 그 시기가 있잖아요. 건강하고 내성이 강하고 할 수 있어 라는 막 의지 뿜뿜 되는 그 시기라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거는 그냥 진짜 젊은 나이인 것 같거든요. 나중에 하고 싶어도 몸이 아프다거나 뭐 아이가 생긴다거나 이러면 몸테크를 하고 싶어도 못해요. 그러니까 정말 할 수 있는 황금기 같은 시간이 있는 건데 어, 그 시간을 굳이 이렇게 넓은 집에서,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제가 만약 갭 일억으로 혹은 갭 일억 삼천, 사천 정도로 투자를 했었다면 그럼 좀 더 많은 어, 차익을 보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제가 너무 착각한 게 이 월세라는 게 꼭 좁고 비싸다 이 생각을 깨지를 못했던 거예요. 일단 좁은 거는 뭐 넓은 빌라나 또 넓은 오피스텔 찾아보면 되는 거고, 그런 조금이라도 넓어지면 비싸지잖아요. 비싸면 비싼 거대로 막 월세가 백? 어, 말도 안 돼. 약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주변 모든 제 또래들은 월세가 뭐 오십에서 진짜 많아봤자 칠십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월세가 백이 넘어간다는 거는 어, 말도 안 돼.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거죠. 너무 부담되고. 근데 어쨌든 저는 프리랜서잖아요. 더 벌고 싶어. 막 시간을 더 써서라도 내가 막 더 다양한 일을 하고 싶어 하면 할 수 있는 일이기도 하고, 제가 프리랜서가 아니더라도 요즘에는 진짜 수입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근데 그게 막 에스엔에스에 내 이야기를 올려보세요 막 이렇게 무슨 막 도전의식 뿜뿜한 거 아니더라도, 제가 쿠팡이츠 소개했었잖아요. 저랑 이제 지금은 제 남편이 된 어, 저의 구 남자친구 오빠 퇴근하고 한 두세 시간 정도 하면은 진짜 월 오륙십은 벌거든요. 일주일에 한 진짜 많이 하면 세네 번? 근데 저희 아빠는 이걸로 지금 월 백을 벌고 계세요. 부수입으로. 그러니까 월세가 부담된다는 것도 사실상 충분히 내가 커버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갭 투자하고 월세 산다 에서 갭 투자는 지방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니고 충분히 수도권에서도 찾으면 찾을 수 있고, 그리고 월세에서는 좁을 것 같아.
근데 뭐 넓은 집? 그거 월세 백? 어, 말도 안 돼. 약간 이런 식이었는데 십오 평 정도의 월세를 찾아봤으면 충분히 내가 커버할 수 있는 좁음이었고, 월세가 비싸다는 것도 내가 진짜 노력해서 하루에 진짜 한 두 시간 정도 시간 써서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영역이었다는 거. 어, 그래서 저는 이 다음 스텝, 여기에 이제 다음 집은 무조건 갭 투자하고 월세를 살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유튜브에 하기엔 조금 조심스럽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유튜브엔 못했지만 결혼을 앞둔 커플이나 신혼부부들, 뭐 친구들한테도 집 관련된 고민을 얘기하면 제가 정말 모두에게 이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그 말을 듣고 그렇게 하고 계신 분들도 계세요. 어 근데 월세 부담되는데? 라고 했을 때 제가 똑같이 얘기했거든요. 지금 이렇게 부수입 벌 수 있고 아니면 진짜 쿠팡이츠라도 뛰어라 이렇게 말하면 아, 방법이 다 있긴 있구나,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여기서부터는 진짜 절실함의 영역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절실한 사람이 결국 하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선택인 거죠. 내 집에서 좀 안정감을 취할 건지 아니면 조금 더 공격적으로 나갈 건지. 근데 저는 정말 다시 돌아간다면 좀 더 공격적으로 할 것 같아요. 젊으니까. 근데 어떤 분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야, 네가 책임질 것도 아닌데 그렇게 말해도 돼? 야, 너도 투기꾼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저는 뭐 이렇게 관련된 뭐 이렇게 강의 팔고 이런 거 아니거든요, 여러분. 저 온라인 강의 없어요. 특강 같은 것만 나가고 이러거든요. 어디 홈페이지에서 강의하고 이런 거 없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진짜 뭘 판매하고 있는 강의 이런 거 없고, 막 그거 팔려고 무슨 이렇게 여러분 갭 투자하고 월세 사세요, 지금 뜨는 지역 막 이런 거 몰라요. 저도 몰라. 저도 공부해야 돼. 같이 공부해야 되는 처지예요, 여러분. 그냥 진짜 제가 느낀 거 말을 하는 거거든요. 하, 정말 정말 저는 돌아간다면 갭 투자하고 월세 살 것 같습니다. 어, 재테크하면서 친해진 지인이 있어요. 저랑 동갑인데 어, 그 친구는 저보다 삼 개월 정도 빨리 결혼을 했는데 분당에 있는 아파트에 갭 투자하고 십 평대에서 월세로 신혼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친구는 이제 아마 몇 년 뒤에 그 분당에 있는 아파트에 들어갈 예정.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그냥 모르면 좋을 아파트에 투자하자 이런 느낌보다도 내가 나중에 살고 싶은 곳에 미리 찜꽁 해놓는다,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어, 모든 물가와 모든 인건비 이런 걸 다 오르기 때문에 사실상 집값도 우상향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진짜 언젠간 서울에 살고 싶다면 오 년 뒤, 십 년 뒤는 지금보다 더 비쌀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꼭 서울이 아니더라도 수도권도. 사실 저는 모든 자산은 지금이 제일 싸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사실상 지금 대출이 너무너무 막혀가지고 어, 진짜 이 방법밖에 없는 것 같기도 해요. 현금 진짜 바짝 모아가지고 갭 투자하고 월세 사는 거. 악플이 많이 달릴까봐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걸로 이득 보는 거 정말 하나도 없거든요. 어, 저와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조금이나마 어, 사고의 확장이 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 집 마련은 너무너무 좋은 건데, 내 집 마련이 꼭 내가 어, 사는 집 마련이 아니어도 된다는 거. 나중에 가고 싶은 집 미리 찜꽁해 놓는 내 집 마련도 충분히 내 집 마련이라는 거. 그리고 젊기 때문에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도 괜찮다는 거. 왜냐면 이 도가니가 튼튼하고 이 몸이 튼튼한 이상 할 일은 정말 많다는 거. 어, 항상 말하지만 어, 뭐든지 다 선택입니다, 여러분. 어, 집을 가졌다 못 가졌다로 상대적 박탈감 이런 거 절대 느끼지 마시고요. 다만 내가 조금 더 풍요로운 생활을 하고 싶다, 내가 조금 더 어, 나중에 경제적으로 자유롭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내 돈을 감가상각되는 곳에 넣는 것이 아니라 오를 곳, 즉 자산에 넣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생은 끝없는 선택이잖아요. 내가 원하는 목표에 맞게 조금 더 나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한 재테크, 행복한 짠테크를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짠러뷰 김짠부!